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대 나의 기쁨 태어나줘서 고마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준등기 배송 온 걸 까보고 이 위버스에서 온 원우 생일 패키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등기를 먼저 깔게요. 사실 준등기 온 거를 삼 일째 못 까고 있었어요. 바빠가지고. 근데 그냥 오늘 아예 원우 생일 패키지 까는 김에 같이 까보려고 합니다. 주말만 기다렸어요. 어? 너무 칼질 많이 했나? 이거는 패스 사 호랑이 포카입니다. 써있네요. 그렇게 세 개나 사가지고. 아까 여기에다가 칼집 내가지고 설마 포카에 칼집 났나 했는데 안 났어요. 이제 패스도 다 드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뭐 샀지? 아, 트레카. 그 비더선 트레카 위버스 샵에서 온라인 판매한 건 안 샀고 현장에서 그냥 트레카 두 세트 샀거든요. 근데 그때 이런 단체 사진 트레카? 그게 열세 명 다 있는 거가 두 개가 나온 거예요. 두 팩 샀는데 두 개 나왔어. 근데 이번에 이렇게 유닛별로 찍은 게 있는 걸 봤단 말이죠. 그래서 원우 있길래 힙합팀인 줄 알고 샀더니 글쎄 아니었어요. 뭐 어떡해요, 이미 샀는데. 너무 예쁨. 이 원우 머리가 머리색이 너무 예뻐. 헉? 잘못 줬다가 포카에 칼집 내겠다. 어머. 오. 에피투도 이제 드볼이에요. 화장은 딱히 없는 듯합니다. 이따가 꼽고 이따 꼽고. 얘는 트랙하니까 다른 데 넣을게요. 그리고 이 birthday 패키지, 제가 이거를 구매하는 거를 알람까지 설정을 해놨거든요. 근데 사는 걸 까먹었어요. 그리고 광광 울었어요. 진짜 어떻게 이거 까먹을 수 있냐, 그냥 살지 마라 이러면서 울었어요. 그래서 울면서 양도를 찾았죠. 특친분의 특친분이 이걸 양도를 하신다는 거예요. 원가에. 진짜 그래서 그 양도해주신 민프님에게 감사를 느끼며 이걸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걸 까먹을 수가 있지 진짜? 일단 열어볼게요. 우와. 아, 너무 비싸. 하. 네, 이렇게 대놓고 Happy 원우데이 birthday package가 써있고 이 앞에는 원우. 그럼 이걸 어떻게 뜯어야 되지? 옆을 뜯어볼까요?
우와, 일단 이건 뭘까요? 저 사실 구성 모르고 그냥 샀어요. 눈에 보이는 게 싸그리 다 원우여서 너무 행복하네요. 아! 이 존재알람 누구야? 마그넷이에요? 마그넷인 것 같은데? 이런 건 떼면 되겠지만 떼면 스크래치 나기 때문에 자석 맞나? 오, 마그넷 맞아요. 일단 이 마그넷. 그리고 Happy 원우데이. 진짜 약간 준비되지 않은 저에게 성큼 다가온 최애 생일이거든요. 그래도 나름 생카 돌 계획도 세웠고 나름의 이벤트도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언제 편집을 할지 모르는 거죠. 오, 너무 잘생겼어. 누가 봐도 원우 글씨체. 어, 너무 잘생겼다. 근데 이걸 이렇게 세워놔요? 그런 거예요? 음. July 십칠 써있어요. 좋다 좋다. 이렇게 하고 이건 뭐죠? 아, 여기 붙어있던 거 똑같은 건가 봐요. 그래, 난 이런 게 좋더라. 그리고 이거는 토퍼? 약간 케이크에 꽂을 법한 그런. 어, 그리고 이런 스티커도 있어요. 이게 바로 접히는 것 같은데? 어디다 쓰는 거죠? 생일 케이크 맞췄는데 이걸 쓸 수 있으면 써볼게요. 너무 예쁜데? 그리고 포카! 응? 네 장이나 들었어요. 하자 있나 같이 보아요. 하자 없고. 어. 속상 너무 잘 보인다. 근데 도대체 언제 찍었길래 머리색이 이렇죠? 하자 없는 듯? 포토북 찍는 과정에서 찍었겠죠? 포토북에 이런 배경이 있나봐. 그리고 음, 완전 성공한 사업가 같아. 예쁘다. 헉, 완전 쾌남. 여권사진 느낌. 너무 잘생겼어. 이렇게 포카 네 장도 들어있었고요. 이거는 뭐예요? 아크릴판? 여기 원우 써있고. 아, 이거 뜯어내야 돼. 됐다. 이렇게 끼워서 잘 안 들어가. 이렇게. 이거 뭐라 하죠? 제가 지금 보호 필름? 안 떼가지고 안 들어가는 건가? 떼기 싫은데. 이렇게 약간 진짜 진짜 너무너무 성공한 사업가의 그런 온화한 미소 이런 것 같지 않아요? 이 잘생겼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여기에 그 손 크기 있는 거죠? 한번 대볼 거예요. 키야, 진짜 구해서 너무 다행이다. 오, 사인까지 이렇게 있고요. 빨리 잠깐 치웁시다. 이쪽으로. 그리고 그치, 공연에서 생일 축하 받았을 때 기억에 남을 법한 생일이죠. 어우, 나는 생일에 생일 케이크 꼭 먹어야 돼요.
나 깜짝 놀랐어. 다리 이 미터. 오메, 오메, 오메. 생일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축복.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여름에 즐길 수 있는 추천 활동은 물놀이. <laughs> 원우답군요. 근데 제가 작년 팔월에 입덕을 해가지고 지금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십일 개월째 지금 최애 생일이 온 거예요. 원우 하면 떠오르는 계절 하면 저도 여름이거든요. 저는 원우 좋아하기 전까진 제가 봄에 태어나가지고 봄이 제일 좋았어요. 근데 이제 저의 최애 계절도 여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생일에 듣고 싶은 노래가 생일 축하송이래요. 그럼 내가 생일날 기깔나게 불러줄게. 너무 너무 아이스러워. 친구들과 활기차게 사십오, 조용히 쉬면서 오십오. 저도 진짜 딱 이러고 싶거든요. 맛있는 식사. 웬일로 밥에 관심해요. 그쵸? 이거 이 포카가 여기서 찍었나봐요. 잉, 잘생겼어. 아, 화보집이네. 아, 귀여워! 어떡해! 십 년 뒤에도 원우가 제 최애일 거라고. 진짜 주말이라서 너무 다행이야, 원우 생일이. 이거 쿱스가 원우에게 너의 생일을 옆에서 축하해줄 수 있어 행복하다. 사랑하고 늘 고맙다. 진짜 눈물 잘잘 나는 총리의 한마디. 여기죠. 손? 손 사이즈? 손이 어머, 보이세요? 아니, 손이 도대체 어디부터야? 네, 손이 왕큰 남성 사랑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얇아? 왜 이렇게 가늘어? 이 뒤는 무지노트예요? 그렇군. 네, 이렇게 진짜 정말 정말 다행히도 구할 수 있었던 원우 생일 패키지 언박싱은 끝났고요. 또 원우 생일을 축하해서 산 물품들이 배송이 오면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번에는요, 제가 알티 이벤트용으로 산 게 배송이었어요. 이렇게 상자가 클 일인가 싶긴 해서 앵글 잘 안 담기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아, 역시나 이렇게 두 개 들어있었는데 너무 포장이 크게 되어 있었네요. 일단 이거는요, 같은 사이트에서 진짜 제 친구 주려고 산 거라서 빼놓고요. 이거 뜯어볼게요. 네, 이거는요, 바로 수건입니다. 이거를 두 개를 샀어요. 멘트는 Happy 원우데이 하고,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레터링으로 넣을 원우 최애 가사 투표 받았었잖아요. 그거 결과가 일 위인 가사로 케이크를 제작을 했고, 이건 그냥 사실 제가 좋아해서 그래서 여기다 넣었습니다. 이건 제가 쓰려고 만든 거라서 제가 빨아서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정말로 아트 이벤트로 쓰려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수건을 넣어서 보내드리고, 여기 옆에는 비공구시나 이런 걸로 좀 채워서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제 트위터에 이벤트 글을 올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우 생일 전전날이고요. 퇴근하고 우편함 열어보니까 이 원우 기프트팩 준등기로 산 게 배송이 와 있어서 얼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안 뜯기네.
음, 생각보다 조그만데요. 여기 제가 진짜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마감도 엄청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거 사보는 거 진짜 처음이에요. 이야! 사실 제가 구성을 잘 몰라가지고 그냥 돈만 낼게 이러고 있네. 아, 이 마감했었던 것도 뽑으셨나봐요. 어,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어. 좋아하는 폴플 가사. 이거 어머, 너무 예뻐. 어떡해. 쓰레기는 알아서 버릴게요. 이 딱 머리에 맞게 제작하신 게 대박이다. 그리고 이게 무슨 뭐 셀카인데 까먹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웨이브죠? 너무 섹시해. 이게 딱 맞는 이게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들어있었고 이거는 폴라팩입니다. 오, 예뻐. 아, 이렇게 세 장 들어있었고 뭐라 해야 되죠? 필카로 찍은 그런 폴라로이드 카메라 감성? 그런 것만 이렇게 발주를 하셨나봐요. 음, 저 이 사진이 완전 좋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엽선이 미쳤어. 이렇게 세 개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걸 주문한 거는 바로 바로 이 펜 때문이에요. 어머나, 이분도 웨이브 좋아하시나봐요. 이걸 주문한 게 바로 이 펜을 갖고 싶어서 이거 펜만 따로 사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품절이 되어 있어가지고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집에서만 쓰는 그런 아끼는 펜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예뻐. 이런 거 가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디다 발주를 넣어야 이런 걸 가질 수 있죠? 너무 예쁜데? 그리고 제가 조만간 책상을 바꿀 예정인데 책상 바꾸고 나면 이걸로 책상 꾸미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얼굴에 상처 낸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아, 이 잡지도 사실 구하고 싶은데 앨범 사야 돼서 돈이 없네요. 이렇게 이거랑 좀 위로 올려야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작하신 엽서인가봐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완전 여름이었다 재질 아니에요? 날짜도 어떻게 칠월 십칠일이야? 완전 진짜 여름이었다 재질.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원우 생일 기념 gift pack unboxing이 끝났고요. 생일 전날인 내일은 홍대 쪽이랑 정상수 쪽에 가서 원우 생일 카페를 돌아볼 거고 원우 레터링 케이크 맞춘 거를 찾아와서 제 덕맨들과 생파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프의 원우 생일맞이 영상은 버전 두 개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 원프의 원우 생일맞이 영상 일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